반갑습니다. 생명나래 성도 여러분, 오늘 30일자 우리 엑소더스 금식기도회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은 분향제단에 대한 얘기예요. 계속해서 성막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성막 안에 이제 들어가는 기구들에 대해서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어요. 오늘은 이제 그 성막 안에 보면 내성소가 있습니다. 내성소 안에 분향단에 대한 얘기를 할 거예요. 몇 가지 좀 있습니다만 분향단, 우선 분향단이 어디 들어갈까? 다시 한번 재밌는 시간입니다. 짠! 보이시나요? 네, 제 얼굴 말고 여기 안에 들어가면 이쪽으로 이게 여기가 떡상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으로 이게 또 뭐냐면 왼쪽으로 이게 그 등잔대가 있고, 그 앞쪽에 지성소 앞에 보면은 단이 하나 있어요. 자그마한 제단이 있어요. 밖에 보면 이제 지금 번제단이 있지만 여기 안에 보면 이걸 분향단이라고 그래요. 이 분향단은 거기서 향을 피우는 거예요. 이렇게 좀 넣어가지고. 그러면 그거 어떻게 생겼냐? 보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자, 모든 그 안에 기구들은 이렇게 채를 갖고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 이 채가 뭘까요? 사람들이 어깨에 멜 수 있도록, 이렇게 어깨에 멜 수 있도록 채를 갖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동형인 거예요. 이동형. 이게 최종 완성본이 아니고 언젠가는 고정할 때까지는 이동한다. 이게 이제 하나님이 주신 성막의 기본 형태죠. 자, 그 위에 보면은 이렇게 이것도 뿔이 이렇게 있죠. 그렇죠? 지난번에 봤듯이 바깥 제단에도 큰 번제단, 여기는 태우는 거잖아요. 여기 보면 이 번제단에도 각 여기 이 제단에도 이 정사각형이 뿔이 있는데, 여기는 작은 이 분향제단은 여기는 불을 태우는 게 아니고 향을 태우는 거예요. 근데 여기도 뿔이 이렇게 있어요. 이 뿔은 뭘까요? 이 뿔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에요. 그래서 이 뿔이 있는 곳마다 그 뿔에다가 나중에 피를 발라가지고 이것을 거룩하게 해요. 그러니까 피는 용서를 요구하는 거기 때문에, 용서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이 피를 바를 때 하나님의 이 더러워졌던 하나님의 거룩함의 이 성물이 깨끗해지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피를 바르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 향단을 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30장 7절에 보니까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니라. 등불이 아까 뭐 있었죠? 제 뒤에 보면 저기 등불 있죠? 저기 메노라입니다. 저게 저런 이제 등불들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 왼쪽에 등불을 이렇게 할 때마다 안에 들어가서 분향단에 가가지고 거기다가 향을 이제 그 향품을 넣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이제 그 불이 밑에 있고 이런 조그마한 불이 있고, 거기서 이게 향들이 들어가면 거기서 향기가 쫙 올라오면서 이렇게 뭐가 쭉 연기 같은 게 이렇게 올라오겠죠. 예. 그게 이제 바로 향이 올라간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 얘기가 뭐냐? 그 다음 얘기는 아니고 그 34절에 보면, 오늘 말씀의 34절에 보면 거룩한 향을 이제 만드는데 그 향도, 그 향품도 그냥 새긴 만드는 게 아닌 향품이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듯이 소합향, 나감향, 풍자향, 그것을 유향과 함께 섞되 이렇게 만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쓰이는 향품은 아주 성전에 쓰이는, 성막에 쓰이는 독특한 향품을 따로 만들어서 썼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시중에 파는 아무거나 만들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다음에 이 기름이잖아요. 아까 등을 할 때도 그 기름이잖아요. 그런데 저 등에 쓰는 기름은 감람유지만 기름을 또 만드는데, 하나님이 기름을 22절 보면 이 기름을 만드는데 이 기름은 관유라고 하는 향기름을 따로 만들어요. 그래서 이 기름은 아까 봤던 이런 성막에 있는 모든 그 기구들 있잖아요. 이렇게 번제단이라든지 아니면 여기 안에 있는 이게 그 떡상과 이 등잔대, 그다음에 향단 뭐 이런 모든 거 있잖아요. 이런 게다가 기름을 다 발라요. 이게 거룩한 기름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 기름을 발라가지고 그 기름을 바르는데 사람들한테 누구만 바르냐? 대제사장도 그 기름을 붓습니다. 그렇게 사람 대제사장도 기름을 붓거든요. 기름을 발라 이렇게. 다른 사람들한테, 일반인들한테 그걸 쓰면 죽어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이 특별히 또 이렇게 구별하여서 만든 기름이다. 그다음에 17장에 보면 또 하나 가지 나오는데 물두멍입니다. 자, <laughs> 잠깐만 봐서 그렇죠. 재밌죠? 네, 재밌어야 돼요. 번제단이 이렇게 있죠. 그다음에 그 뒤에 보면은 뭐가 있어요? 물두멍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또 물 세수대 같은 게 큰 게 있어요. 그럼 이 세수대는 뭐 할까? 네, 세수대야는 짠, 제사장이 들어가서 이렇게 손을 씻는 거야. 그러니까 어디 들어가기 전에? 바로 그 뒤에 있는 성막에 들어가기 전에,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제사장이 거기서 손을 씻어요. 안 씻으면, 손과 발을 안 씻으면 죽어요. 또 여기서. 그러니까 이 물로 자기를 씻어야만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성막에 들어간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 일인지 몰라요. 그 안에 막으로 들어간다는 게. 잘 씻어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아까 그 향이 있잖아요. 그 향을 드릴 때 나중에 보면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번제단에서 가져오는 불을 가지고 가야 되는데 술 먹고 번제단에다 가져가는 불을 안 가져가고 다른 불을 가지고 그 향에다가 불을 붙였어요. 어떻게 될까요? 그 안에 바로 앞에 있는 지성소에서 여호와의 앞에서 불이 나와가지고 나답과 아비후가 그 자리에서 즉사해서 타 죽었어요. 무서워요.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하지만 무섭습니다.
하나님의 이 거룩함을 함부로 생각하고 비웃거나 조롱하거나 아니면 경솔하게 행동하는 사람들은 예전에는 다 이렇게 하나님이 그대로 그 생명을 그치게 하셨어요. 무섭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간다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그러니까 두려워 떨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들의 기본은 뭐냐 하면 경외하라는 거예요. 경외. 하나님을 경외. 경외가 뭐죠? 두려울 경자고 무서워서 떠는 그 외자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무서워서 벌벌 떨면서 하나님께 나를 살려주세요 하고 나아가는 그 자세가 여호와 앞에 나아가는 자세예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그 성소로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고 말씀하거든요. 왜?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우리를 가려주시니까 무서우면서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 담력. 이게 바로 은혜죠. 그러니까 성막을 알면 알수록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유와 이 기쁨은요, 그저 주어진 게 아니고, 아, 은혜구나. 우리 정말 못 나가는 사람들인데 나갈 수 있구나. 은혜를 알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이 은혜로 한 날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좀 이 영상을 올리는데 어떻게 괜찮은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북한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하고, 주일날 얘기 들었는데 지난 토요일날 이 북한 사역을 하시는 우리 미국의 그 손인식 목사님이라고 계시는데, 손 목사님이 하늘나라 가셨어요. 향년 71세밖에 되시지 않는데 참 너무 귀한 일들 많이 하셨는데 하늘나라 가셨어요. 유족들을 좀 위로하고 또 앞으로 있는 우리 그 북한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그다음에 통일을 또 맛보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도 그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또 바라고요. 우리가 마지막까지 힘을 내십시다. 오늘은 북한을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중국을 위해서 또 기도하는 날입니다. 중국이 이번에 또 후베이성 보니까 뭐 약간 폭동도 일어나고 또 그러더라고요. 이제 뭐 그런 거에 이제 우리가 일희일비하고 그러지 말고 중국 전체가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중국에도 새날을 달라고 기도하십시다. 중국이 변하지 않으면 사실은 이제 북한도 좀 많이 어려워요. 그래서 중국이 좀 근본적인 어떤 민주주의가 좀 들어가고, 그다음에 특별히 시진핑이 왕이 되지 않게 달라고, 하나님보다 높은 왕이 되려고 하니까 좀 그런데 시진핑 주석이 겸손해지는 역사 있게 달라고, 또 아니면 그렇게 그런 사건을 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사장으로 서서 그 성막을 또 다룰 때 향부를 또 관리해야 되고 또 물두멍에서 하나님 또 제사장이 손을 씻고 또 들어가서 죽음을 면하라고 하셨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또 기억합니다. 거룩하게 살게 해주십시오. 오늘 한 날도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없었던 우리들이었는데 예수님의 그 피로 우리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마음껏 들어가게 하신 거, 마음껏 부르짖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그 은혜를 누리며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특별히 중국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중국 땅에 하나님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중국의 하나님 한반도를 향한 영향력들을 하나님 또 선한 영향력들을 가져가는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